10월 25일은 독도의 날입니다. 독도의 날은 1900년 10월 25일 고종황제가 대한제국 칙령 41호를 통해 대한제국이 관할권을 갖고 있음을 공포한 날입니다. 이를 기념해 지난 2000년 민간단체인 독도수호대가 제정한 날입니다. 올해부터 울릉군 의회도 10월 25일을 독도의 날로 지정해 기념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독도의 날 기념행사에 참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의 공식 입장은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이며 독도에 대한 영유권 분쟁은 존재하지 않고 독도는 외교 교섭이나 사법적 해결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논리하에 정부는 조용한 외교를 지금껏 펴왔습니다. 그러나 노무현 대통령은 2006년 4월 특별담화를 통해 독도는 우리 땅이며 일본과의 관계에서 잘못된 역사의 청산과 주권 확립을 상징하는 문제라며 독도를 역사 문제와 연계시켰습니다. 이는 일본 측이 독도 영유권 주장을 강화하기 시작하자 그동안의 조용한 외교 노선을 탈피해 영토 수호 의지를 천명한 것이었습니다. 미국은 중앙정보국의 세계 현황을 비롯한 공식 문서에 독도를 리앙쿠르 암초라고 적어 영토가 아닌 무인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2008년 7월 미 연방정부 산하 기구인 미국 지명위원회가 독도 영유권에 대해 한국 공해에서 주권 미지정으로 표기해 큰 논란이 있기도 했습니다. 한국 측의 항의로 원상 회복되었지만 독도는 여전히 무인도를 뜻하는 리앙쿠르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실효적 지배국가 위주로 지명을 표기하는 유엔 지명 표준의 원칙에 따라 독도를 한국령으로 표기했지만 대한민국의 영토가 아닌 무인도로 간주하는 것은 단지 한일 사이에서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 이상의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독도는 한미 상호방위조약 방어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입니다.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독도에 적용해본다면 일본 우익단체가 독도를 무단 점령하더라도 무력공격이 아니면 방위 출동의 대상이 아닌 게 확실하게 됩니다. 또한 일본 자위대가 독도를 점령하기 위해 무력공격을 감행할 경우 미국이 독도를 한국 영토로 인정할지 안 할지에 따라 방위 출동의 대상 여부가 좌우됩니다. 독도는 센카쿠 열도와 달리 미국이 방위 출동의 대상으로 약속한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미국이 군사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군이 손 놓고 바라보기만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만약 일본 우익단체 또는 일본 해상자위대가 우리 독도 경비대를 제압한 뒤에 독도를 점령하게 되면 당연히 탈환작전을 위해 우리 군이 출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한미연합사령관이 미국의 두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의 군사 충돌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한국군에 대한 작전 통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데프콘4에서 데프콘3로 상향될 경우 한국군의 작전 통제권은 한미연합사령관을 겸하고 있는 주한미군 사령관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만약 충돌을 우려한 미국이 한국군의 탈환작전을 승인하지 않는다면 우리 군은 손발이 묶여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초중고 교과서에마저 한국의 독도 영유권을 부인하고 있어 설사 한일 과거사 문제가 해결되더라도 독도를 둘러싸고 한일 미래세대 간의 새로운 갈등의 진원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경우 일본 측이 역사 문제에서 수세적 입장이었던 것과 달리 독도 문제에서는 우리에게 공세적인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는 우리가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우위적 입장을 고려해 조용한 외교를 전개해왔지만 이제 우리는 외교적 대응뿐만 아니라 군사안보적 관점에서 대응 방안을 모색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에 놓였습니다. 무엇보다 독도를 방어할 수 있는 공군 억제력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건설 중인 울릉공항을 단계적으로 확장해 민군 겸용공항으로 개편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현재 독도에서 가장 가까운 공항은 공군 18전투비행단이 있는 강릉공항입니다. 강릉에서 독도까지 직선거리로 252km, 울릉도에서 독도까지는 87.4km입니다. 일본에서 독도와 가장 가까운 오키공항은 직선거리로 157.5km입니다. 그만큼 울릉공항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일본 시마네현 오키공항의 경우 평시에는 민간 수송용으로 사용되지만 유사시 항공자위대가 사용하게 됩니다. 방위력 증강을 구실로 항공자위대는 2023년 11월 처음으로 민간공항에서 전투기 훈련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항공자위대의 공군기지는 일본 전역에 7곳인데 전투기의 안전한 이착륙이 가능한 활주로의 길이가 2000m를 갖춘 민간공항은 60곳이 넘습니다. 오키공항의 경우 1965년 개장 당시 활주로 폭이 1200m였지만 1979년에는 1500m로 확장되었고 2006년에 현재의 2000m로 전투기 이착륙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에 비해 현재 건설 중인 울릉공항은 활주로 1200m, 폭 36m에 불과합니다. 현재 공군 전용의 강릉공항이 활주로 2740m, 폭 45m인 것에 비해 턱없이 짧습니다. 수송기를 안전하게 이착륙하기 위해서는 활주로 길이가 2500m에서 3000m, 전투기의 경우 최소한 2000m는 되어야 합니다. 유사시 울릉공항을 군사적으로 사용할 경우에 대비해 활주로 길이와 폭을 단계적으로 확장해야 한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군사적 능력과 여건을 갖추었다고 해도 한국군이 독자적으로 군사작전을 통제할 수 없으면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급적 빨리 환수해 한국군이 독자적인 작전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일본 우익단체나 자위대에 의해 독도가 침탈당하더라도 이를 탈환할 수 있는 군사태세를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군의 군사작전을 최종적으로 통제하는 권한은 한미연합사령관에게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하루빨리 한국군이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져와 한국군 장성이 한미연합사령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3대 전환 조건 중에서 한국군의 연합방위 주도 능력과 한국군의 북한 핵 미사일 대응 능력, 미국의 확장 억제 수단 및 전략자산 제공이 검증됐지만 또 다른 조건인 한반도 및 역내 안보 환경이 남북관계의 악화와 중국의 대만 침공 가능성이라는 변수에 발목이 잡혀 전작권 전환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군은 일본 해상자위대에 의한 독도 침탈 시도에 대응해 1996년부터 해군을 주력으로 공군과 해병대도 참가하는 독도 방어훈련을 실시해 오고 있습니다. 2019년 8월 미 국무부는 독도 방어훈련이 특별히 도움이 되지 않으며 한일 갈등을 악화시킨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이 독도 문제에 소극적인 상황에서 전작권의 조기 환수는 더욱 절실하게 느껴집니다. 한국군의 전시작전권 확보를 통해 우리 고유 영토인 독도를 방어할 군사조건을 조기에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운명은 우리 자신만이 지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